아!
Now traveling to
아! 마스터!
prepare for battle. Round one. Capture the objective.
우와, 상대 라인이 있는데? 왼쪽으로 할게. 방벽 깰게.
상대 위도 맥인데?
맞아요, 상대. 한번 끌게. 우리 호구 잔다? 1배? 호구 1배냐?
반박 깔아줘.
와, 나 이거 제압이야. 나 케어 돼요?
왜 맞아? 어, 네. 상대 불리기 없다?
할만해, 할만해. 자리야 무인 중. 자리야 보는 중.
자리 자방 빠졌어.
자리야 보는. 자리야 자방 빠진 자리야. 자방 빠진 발자. <clears throat> 또 끌게.
왼쪽에 위도 혼자? 나이스. 와, 존나 잘한다.
오른쪽 뒤.
존나 잘해.
쟤네 왜 라자를 하지? <clears throat>
라자 왜 하냐, 이거?
어, 나이스.
자리야 자방 빠졌어, 이거.
야, 계속 방벽 갈 수 있으면 갈자. 그래, 못 오고. 상대 루시 없어갖고 방벽 가는 못 와요.
왼쪽에 위도.
루시 방벽 계속 갈아. 이거 왼쪽에 한번 끌게.
아이고.
그래, 자리야 끌.
불개님 빠지면서. 야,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램피, 램피.
아! 나 잘해.
얘들 오른쪽 도는 거 같은데? 아닌가?
왼쪽 가요. 상대 그리고 라인 공와.
오른쪽 위도 아예 돌았어. 위도 아예 돌았어. 위도님 쪽.
붙는다. 망치 막았다, 난.
아, 힐 밴 들어왔어.
써줄게.
기다려봐. 불개님 살아봐봐, 살아봐봐. 살아봐봐, 기다려.
자리야 공 문다. 잡자, 잡자, 잡자.
이거, 하는, 나이스.
First round. One. Round two. Capture the objective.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아이고, 왼쪽 갔네. 나이스 한 개. 상대 5거든? 밀고 나가보자, 밀고 나가보자, 우리 쪽에서. 불개님밖에 없어, 앞쪽에.
예끼.
뒤로 맥클 돌았거든? 상대 뒤로 맥클 돌았어.
오. 아! 아! Let's dance another way.
어, 나이스.
Bonjour. Cease your resistance.
아씨.
어.
아, 왜 호그가 왜 여기 있어? 아, 이거 내가 맥크리랑 아나 빨리 잡았어야 됐는데.
Now you have my attention. Round 3. Capture the objective.
오른쪽 트레.
아우.
야, 호그, 호그필, 호그필. 오리사필.
아니, 얼굴 보여줘. 아이고, 그거 들어가지 말지.
트레 정리하면 되는데. 나이스. 아나 없어요, 우리.
나 랠리 돌아.
뽕겐지 하자, 이거. 초월 있겠지? 뭐 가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지금 가자고? 애들 왼쪽 들어온다. 이거 왼쪽 들어올 때 가자. 탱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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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들. 나 뒤에 물리거든? 이거.
뒤에 자. 미안, 미안, 못 봤어. 됐어.
뒤에 트레이서 있어요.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뭐냐.
아예 우리 기지 쪽에. 나이스. 이거 이번에 애들 들어올 때 랠리에다가 오리사공 맞고 하자. 왼쪽 계속. 나이스. 디도님 트레 다시 와요.
나이스. 바텀 내가 볼게.
트레 역경 빠지고.
거점 와요, 거점. 아이고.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나이스.
호그, 호그.
이거 꺼, 야, 걔는 기다려봐. 호그, 호그, 호그. 호그 1벤이야, 호그 1벤이야. 다 와봐. 나이스.
아이. GG. 아! 장난하나. 왜 겐지냐? 내가, 씨, 어? 겐지인 이유 설명.
The objective is
왼쪽에 위도 혼자.
이거 끌게.
나이스. 뭐.